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그놈 정태호. <laughs> 야, 왜, 야, 왜 하나도 웃어? 뭐 찍고 있어?
네.
왜? 하지 말고 다.
안녕하세요. 심정은의 심정은. 네, 지금은 여기 제가 제 소개를 할게요. 아까 김대성 씨가 망쳐놔가지고 빨리 해야 돼요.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자, 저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 이름은 심정은이에요. 그리고 성별은 진짜 여자랍니다. 너무 이쁘죠? 그리고요. 그리고 뭐야, 생년월일은 저는 이천...
저 치르고 있어요. 하세요.
아, 아니, 가세요.
네, 하, 하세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저는 이천 년생이에요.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제가 주인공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 죄송해요. 저 혼자 촬영.
네, 하세요.
네, 와! 저는 스타일이 약간 요조숙녀 느낌이 나는 스타일이거든요. 많이 하거든요. 저도. 어.
어, 끊겼다.
오! 아! 갑자기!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아, 뭐야 이거?
이거 저장 눌러야 돼요.
뭐야 이거? 갑자기?
아, 이게 일 분까지인가 보다. 지금 알았다. <laughs> 죄송해요.
그럼 이제 더 이상 촬영이 안 되네요?
아, 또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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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 아니, 저장 공간 기다려봐요. 다 지워버릴게요.
죄송한데 <laughs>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촬영을 못하게 됐거든요. 제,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에요. 수고하셨습니다.
뭉치야, 가자.
네. 뭉쳐. 아니, 나 아니 안 간다고. 아, 안 간다. 제 이름은 심정은이고요. 여러분들 심정은, 아, 심정은 구독해주세요.
선생님이 해주세요. 오늘 할 거는 자기가 쓰는 프로필입니다.
진짜 무슨 노예?
어.
선배님 시키신 거.
이거 그거
난 시킨 적 없어.
아니, 그걸 가만히 계실 거예요? <laughs>
너 뭐야? 뭐라고 쓴 거야?
전 코미디언이요.
아, 너 어렵다.
사인펜 좀 주시면 안 돼요?
아, 가만히 있어.
사인펜 좀 주시면 안 됩니까?
네, 집중 좀 할게요.
아, 나 다시 이거 새 종이 없냐? 이거 새 종이로 좀.
없어요, 없어요.
아, 야, 너 너무 이상해.
<laughs> 멋있지 않습니까?
아, 얘 너무야. 야, 너무해.
뭐야?
아, 너, 아, 진짜.
선배님은 선배님 여줄 것 같습니다.
벽 하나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자.
네.
아, 너 너무 이상해.
아, 선배님 개성입니다.
어휴.
개성 선배님.
아, 너 너무 이상해.
이게 뭐야 이게 선배님. 선배님 지금
이거 좀 이거 본따서 해보라고.
네이버.
<laughs> 야, 야, 이, 이거는 야, 초등학생도 이렇게 안 해.
아 왜? 왜요 선배님? 아 예술입니다. 예, 예술입니다 선배님.
혼나. 어이구.
오, 너무 예쁘다.
아,
선배님, 너무 옛날 프로필 버전 아니에요?
이게 뭐야?
<laughs> 오빠는 뭐예요? 어머, 저거 너무 예쁘다.
한번 보시겠어요?
샘플이 너무 예쁜데요?
그죠? 오 분 만에 했대요.
아, 너무 애들 같잖아.
대박이죠?
선배님, 왜 저 안 주세요?
예술, 예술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예술의 시작.
이거는 오빠 어디 달아놓을 수도 없어요. 이거는요.
일단 다 달 거야.
수상 경력을 좀 써야 되겠는데.
어머.
재, 노잼이라고? 뭐 재밌게 돼. 지금, 지금 심각한데.
선배님, 그거 좀 주세요. 선배님 쓰시는 검정색.
아, 이거 좋은 건데.
잘 나오더라고요. 오빠, 이렇게 장난치는 거 아니잖아요.
응? 아, 난 장난은 태호 선배가 치고 있지, 저거 봐.
어, 어, 잘못 적었어.
나 인스타 아이디 주소 몰라.
어우. 아.
아이고.
<laughs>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지 뭐. 그 네임펜 다 썼으면 줄래?
어, 선배님, 저 이걸로만 쓸 건데.
아! 너네도 써.
썼잖아요.
내 인스타 아이디가 뭐였지?
너 거? 공 V 공분리.
공찍 분리.
오, 감사합니다.
태호 선배 거 정태호.
앞에 찍찍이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요, 공 먼저예요.
언더바 언더바 있을걸?
누가 내 걸, 누가 내 걸 해킹해가지고 영, 찍, 브이엘와이였나?
공 먼저. 헉? 네.
찍기 없, 또 없죠, 언니?
네, 찍 하나밖에 없어요.
저 인스타 아이디 어떻게 그
사랑하죠.
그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너무 싫어.
현기증이.
근데 이거 어디다 니네 팔아먹냐? 아, 연두색 좀 빨리 줘.
아, 아우 선배. 아, 야, 너무 인스타그램 안 같다. 어떡하냐.
뭐가?
이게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그놈 정태호. <laughs> 야, 왜, 야, 왜 하는데 웃어?
뭐야?
다시 한다.
저게 뭐야?
어, 어머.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그놈 정태호의 프로필을 공개합니다. 이름 정태호, 혈액형 A형, 특기 수다 이십사 시간, 좌우명 나보다 너, 좋아하는 사람 양경진 빼고 다. 양경진이라고 중학교 때 별로 안 좋았던 친구가 있고요. 좋아하는 음식 팥 빼고 다. 자, 좋아하는 동물 고래, 좋아하는 색깔 하양. 너무 귀엽다네, 하양.
네.
네네네. 그리고 연극 그놈은예뻤다 관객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는 한 번 말고 두 번. 이 모든 프로필을 아, 너무 디테일하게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정태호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이 표시를 보신 분들은 큐알코드니까 네이버 큐알코드를 주시면 제가 뜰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그놈 정태호의 프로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미디를 사랑하고 웃음을 사랑하는 남자 코미디언 유영호의 그놈의 프로필. 예. 자, Name! 전 유영호입니다.
아, 재밌다.
Blood type, 한국말로는 혈액형이라고 하죠. O형입니다. Hobby, 취미입니다. 취미는 노래와 피아노, 그리고 정말 소박하게도 걷는 걸 좋아합니다. 이 클로즈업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걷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기 보시면 좋아하는 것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은 분들 뭐 물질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세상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세상 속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제 작품 속에 웃음과 꽃과 이 지구 속에 살아가는 제 모습이 있는데 저는 이 자체만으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고 있고요. 혹시나 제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녹색 글씨에 이제 네이버 홈페이지에 제 이름을 검색하거나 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에 코미디아 델라르테라고 이제 델알트라고 써주시면 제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그놈 예뻤다 보러 오신 관객분들한테 한마디 드리면요. 어, 저 보고 이렇게 웃음을 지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감정 덕분에 제가 좀 더 아름다운 삶을 살지 않나 싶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코미디를 사랑하고 코미디를 위해서 살고 있는 코미디언 유영우 그놈의 프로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리나리 박나영의 프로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밀양 박씨의 아리따울다 영리할 영자를 쓰고 있고요. 어, 저는 잉어랑 라미란 배우님을 닮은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제 좌우명은 <laughs> 좌우명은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다. 빈손으로 와서 가는데 욕심은 없이 그렇게 살고 싶다. 이게 제 좌우명이고요. 제가 잘하는 건 웃기는 거 빼고 다 잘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대기실에서 별명이 맥커터로 아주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왜 있어? 여기 어떻게 있는 거예요?
고발합니다, 아니죠?
<laughs> 그리고 제 고향은 경상남도 진주고요.
여기 어떻게 나왔어요?
시월에 남강 유등축제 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오세요. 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제가 전공한 피아노, 그리고 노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그놈은 예뻤다의 여주를 맡고 있는 김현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제 성은 김이고요. 그리고 현명할 현, 그리고 밝은 영, 현명하고 밝은 아이가 되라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런 아이가 됐습니다. 박수! 그리고 자, 저는 어, 아주 러블리함을 잔뜩 갖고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그래서 제 인스타는 영블리예요. 근데 그냥 영블리가 아니고요. 영하고 찍하고 브이엘와이하고 찍찍찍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우리 모두 팔로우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은 어, 제가 살아가는 좌우명은 항상 감사하자예요. 어, 왜냐하면 매 순간 매 시간을 감사해야 어, 살맛이 나지 않을까요? 그리고요, 저는 구십육 년 일월 십일일 B형 제 그 공주님이 탄생을 하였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날이죠. 그리고 제 특기는 잘 먹고 잘 자고 다 잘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노래도 좀 하고요. 그리고 잘 먹어요. 아주 아주 잘 먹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그 이상으로요. 그리고 저는 어, 태권도 사 단, 합기도 사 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고요. 까불지 마세요. 다칩니다, 여러분. 그리고 좋아하는 색은 여기 보이는 핑크색이에요. 그 다음에 음식은 다 좋아하고요. 간식은 제가 초콜릿을 아주 좋아해요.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은 이걸 보는 여러분. 그리고 어, 그놈은예뻤다 관객들에게 한마디. 이거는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적었습니다. 어, 약간 감동적인데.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는 시간, 그리고 공연을 보는 두 시간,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 시간, 그 소중한 모든 시간을 저희에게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만큼 소중한 기억, 따뜻함을 잔뜩 드리겠습니다. 자주 오세요. 또 오세요. 꼭!
나도 모르게 구름에 해 그리고 싶었거든. 너무 노티나게 돼버렸어.
대박!